그러니까 저는 지금까지 21,000불을 환급받았고 1,700불을 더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후오비 미친 남자 후오비 팩토리입니다. 저처럼 선물 거래하시는 분들 수수료 얼마나 할인받고 계신가요? 저 후오비 팩토리가 오늘 진짜 미친 영상 준비했습니다. 후오비 수수료 90% 페이백 정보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선물거래 referral 수익의 90%를 돌려주는 플랫폼 테더맥스라고 하는데요. 지금 테더맥스에서 후오비 거래소를 이용하면 수수료 54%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제가 고정 댓글에 테더맥스 링크 올려놨는데요. 댓글에 보이는 링크를 타고 들어가면 이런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그럼 이제 제일 위에 있는 이런 UID를 치는 창이 하나 있는데요. 여기서 테더맥스의 referral 코드로 가입한 UID에 한해서만 payback이 진행됩니다. 여기에 이렇게 UID를 쳐보면요. 이렇게 누적 페이백, 남은 payback이 있습니다. 여기서 누적 payback은 2만 달러 정도, 남은 payback은 1,700불 정도 되는데요. 누적 payback은 지금까지 내가 받은 수수료, 남은 payback은 거래하면서 쌓인 수수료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지금까지 21,000불을 환급받았고 1,700불을 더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수수료 페이백 받은 돈은 후오비 코인 지갑으로 당일 바로 입금되던데 오후 11시 이후에 신청하면 다음날 오후에 들어오더라고요. 저처럼 여기서 수수료 할인받을 분들은 미리 참고해주세요. 테더맥스를 좀 살펴볼게요. 여기 위에는 봤으니까 넘기고 여기 아래 보시면 페이백 테스트가 있습니다. 여기는 수수료를 얼마나 돌려받을 수 있는지 볼 수 있는데요. 몇 초 안 걸리니까 한번 해볼까요? 자, 여기 내가 받을 돈 확인하기 누르고 나도 거래 수수료 환급받기 누릅니다. 이용하는 거래소는 당연히 후오비겠죠? 시드는 75,000불, 그러니까 한화로 하면 한 1억 정도 됩니다. 레버리지는 많이 가면 10배까지도 가는데 한 8 정도로 할게요. 거래는 한두 번 하고요. 자, 결과 나왔습니다. 저랑 비슷한 사람들은 달에 평균적으로 400만원 정도 돌려받는다고 합니다. 그럼 거래할 때 하루에 한 27만원 정도를 수수료로 내고 13만원 정도 돌려받는 거네요. 와, 진짜 이거 안 쓰면 거래할 때마다 13만원씩 잃고 가는 거네요. 자, 다시 돌아와서 거래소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페이백 테스트 아래로 내리시면 테더맥스 추천 거래소라고 있습니다. 여기는 파생상품 거래소입니다. 인기가 많은 데를 위주로 보여주는 것 같네요. 보면 바이낸스랑 비트겟 그리고 바이비트 뭐 이렇게 있는데요. 제가 좋아하는 후오비는 여기 추천 거래소 아래 신규 제휴 거래소에 있습니다. 여기는 MEXC, 빙엑스랑 후오비 이렇게 있네요. 후오비가 지금 페이백 제휴를 연지 별로 안 돼서 그런지 사람이 많이 없는 것 같습니다. 보시면 다른 거래소랑 똑같이 무기한 90% 페이백. 그냥 저는 눈물이 줄줄 납니다. 신규로 제휴됐으니까 후오비 한번 살펴볼까요? 여기서 페이백 시작하기를 누릅니다. 지금 후오비로 페이백 받는 사람이 200명이고 돌려받은 금액은 빵원이라고 돼 있네요. 아직 집계가 안 된 걸까요? 제가 받은 것만 해도 3, 4만원 될 텐데요. 수수료는 원래 수수료가 0.02에 0.05인데 여기서 커미션 수익의 90%를 돌려줍니다. 그래서 진짜 수수료는 여기 그냥 뭐 수수료가 말해주네요. 실제로 후오비에서 매매하는 현지인으로서 체감? 정말 진짜 많이 됩니다. 알아보니까 시장가 같은 거는 이제 프라임 11보다도 더 싸더라고요. 후오비는 거래한 당일 새벽 1시 반에 자동으로 30%가 먼저 지급되고요. 나머지 절반은 여기로 24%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거래소에서 자동으로 환급받다가 한 번씩 여기 들어와서 출금하시면 되는데요. 저는 돈 쌓이는 거 보는 게 좋아서 자주 들어와서 확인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후오비 수수료 이제는 절반 넘게 아낄 수 있습니다. 공지님들, 제가 알려드린 유익한 정보 유익했다면 꼭 꼭 써먹으시고 같이 후오비에서 행미합시다. 저 후오비 팩토리는 언제든지 후오비에 관련된 유익한 내용 제보 받습니다. 수수료 아끼는 더 좋은 방법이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세요.